안녕하십니까. 지난 십구 일 밤 와이카토에서 세 명의 지역 감염자가 나타나자 오클랜드의 경계 경보 사 단계를 삼 단계로 낮추는 데 영향을 주지 않을까 많은 시민들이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난주 하우라키 플레인즈에 있는 망가타의 학교에서 어린이 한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을 보여서 이 학교는 쉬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일 신규 감염자는 스물두 명입니다. 뉴질랜드 정부는 내각회의를 거쳐 오클랜드 지역은 구월 이십일일부터 삼 단계 경보로 하향 조정하고 나머지 지역은 이 단계 경보가 그대로 유지되지만 규정이 약간 달라졌습니다. 오클랜드는 이십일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을 기해 삼 단계 경보로 완화되는데 최소한 이 주일 계속됩니다. 애슐리 블룸필드 보건국장은 와이카토 북부의 망가타이 주변 지역에 거주하거나 일하는 사람에게 집에 머물 것을 요구하는 섹션 칠십 명령을 발표했습니다. 블룸필드 국장은 이것은 망가탕이 지역을 중심으로 이 번 국도 북쪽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델타 이 단계 경보에서 일반 이 단계 경보로 바뀐 오클랜드 이외 지역에서는 접객업소를 포함해 백 명까지 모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삼 단계 경보로 완화된 오클랜드 지역에서는 여전히 이웃이나 친구를 방문할 수 없고 어린이들도 서로 어울려 놀 수 없습니다. 혼자 사는 사람이나 보호자는 방문이 허용되고 안전이 보장되는 업체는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증상이 있는 모든 직원에 대한 코로나 검사가 포함됩니다. 아던 총리는 가능하다면 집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린아이들을 집에 머물게 하고 부모가 필수 노동자인 경우에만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라고 말했습니다. 또 삼 단계 경보하에서 개교한 고등학교에서는 마스크 사용을 의무화하고 결혼식, 장례식 같은 행사의 경우 열 명까지 참석할 수 있고 이 밖의 행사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아던 총리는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하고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은 예방접종을 받을 때까지 집에 머물 것을 촉구했습니다. 영국, 미국, 호주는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서 첨단 방위 기술을 공유하는 특별 안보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정을 통해 호주는 처음으로 원자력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쿠스로 알려진 이 협정은 인공지능, 양자기술 그리고 사이버도 포함됩니다. 영국과 미국 그리고 호주 삼 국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의 세력 확대와 군사적 주둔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협정의 체결로 호주는 프랑스가 설계한 잠수함 건조 계약을 폐기했습니다.
프랑스는 지난 이천십육 년 호주 해군을 위해 열두 척의 잠수함을 건조하는 오백억 호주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프랑스와의 이 계약은 호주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국방 계약이었지만 호주 정부는 많은 부품을 현지에서 조달하겠다고 주장해 프로젝트가 크게 지연되어 왔습니다. 지난 십오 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는 오쿠스라는 새로운 안보 파트너십 출범에 대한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뉴질랜드는 미국, 영국, 호주, 캐나다와 함께 Five Eyes 정보그룹에 속해 있지만 이번 오쿠스 새로운 안보 파트너십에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아던 총리는 미국, 영국, 호주와 이미 굳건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변화도 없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상무부가 포괄적이고 점진적인 환태평양 지역 경제동반자협정 씨피티피피 가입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왕웬타오 중국 상무장관은 데이미언 오코너 뉴질랜드 통상부 장관에게 보낸 서한에서 중국의 자유무역협정 가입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중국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포괄적이고 점진적인 환태평양 경제동반자 협정 씨피티피피는 이천십팔 년 호주, 캐나다, 칠레, 일본, 뉴질랜드 등 십일 개국이 서명했습니다.
소셜 미디어 시대. 당신의 삶은 어떻게 바뀌었나요? 비즈니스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삶도 비즈니스도 네트워크로 움직이는 세상. 우리에게는 백구십사 개국 칠백오십만 글로벌 한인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언어의 장벽 없이 세계를 대상으로 비즈니스가 가능한 글로벌 한인 경제협력 네트워크 케이트리. 해외 방문하는 한인도, 해외에 거주하는 한인도 모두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앱 케이트리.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과학자들은 남반구 상공 오존층에 있는 구멍이 예년보다 더 크다고 밝히고 이미 남극 대륙보다 규모가 커졌다고 전했습니다. 유럽연합의 코페르니쿠스 대기 관측소에 따르면 매년 남반구의 봄철에 나타나는 이른바 오존홀이 지난 일 주 동안 상당히 커졌다고 밝혔습니다. 유럽연합의 위성 모니터링 서비스 책임자는 올해 오존홀이 평년보다 훨씬 더 커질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대기의 오존층은 태양으로부터 오는 자외선을 흡수하는데 오존층이 없어지면 더 많은 방사선이 지구에 도달해 살아있는 세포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지난 십칠 일 남섬 티마루에서는 어린 세 자매가 살해되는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범인은 세 자매의 어머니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사십 세 로렌 앤 디카슨이 십팔 일 아침 그녀의 세 딸 마야, 칼라, 리안을 살해한 혐의로 티마루 지방법원에 출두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제한으로 일반 시민들의 법정 방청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도미닉 트라비스키 판사는 이 여성의 정신건강평가를 위해서 크라이스트처치의 힐모턴 병원으로 송환했습니다. 이 여성은 오는 시월 오일 티마루 고등법원에 출두하게 됩니다. 디카스는 지난 십칠 일 두 살짜리 쌍둥이와 여섯 살짜리 딸 등 세 자매를 살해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들 가족은 최근 남아프리카에서 입국했는데 지난주 격리를 마쳤습니다. 이들은 뉴질랜드에 몇몇 친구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모든 가족은 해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보건부 장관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면 더 이상의 록다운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백신 접종이 늦게 시작된 뉴질랜드는 현재 전체 인구의 거의 칠십 퍼센트가 일 회 접종을 받았고 현재 사십 퍼센트가 완전히 예방접종을 받은 상태에서 백신 접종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앤드류 리틀 보건부 장관은 보건국장이 제시한 예방접종률 구십 퍼센트가 달성된다면 엄격한 록다운을 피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앤드류 리틀 보건부 장관은 예방접종을 받은 사람들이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더라도 가볍게 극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오 일간의 추석 연휴를 즐기고 있습니다만 오클랜드는 지난 오 주 동안 록다운으로 인해서 거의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뉴질랜드 수도 웰링턴은 이 단계 경보 지역이었습니다만 시민들의 움직임은 어떤지 들어보겠습니다. 이장흠 웰링턴 한인회장입니다.
웰링턴도 지난 팔월 십칠일 락다운 영향으로 당초 팔월 이십팔일 날 토요일로 계획된 K-컬처 페스티벌 행사가 전면 취소되었고 구월 추석 행사와 함께 한마음 문화 행사 계획도 실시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웰링턴은 레벨 투이지만 오클랜드의 영향으로 거리두기와 긴장된 모습으로 서로를 대하는 모습이 일상화되어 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한인회에서도 한인들의 안전한 일상을 위해 COVID 상황에서의 정부 발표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전하고 있으며 한인들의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인의 수익성 건물 세입자들에게도 lockdown 레벨 쓰리와 포 기간 삼 주 동안 영업 손실에 대한 최소한의 렌트비 지원을 해주기로 결정하여 세입자들과의 어려움을 공유하면서 한인 커뮤니티와 함께 좋은 관계를 유지해 가고자 합니다. 특히 이번 주는 추석 명절로 한인 모두가 가족과 친척인 것처럼 서로를 넉넉한 마음과 안부를 전하여 보름달처럼 행복이 가득한 한 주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